김연경의 은퇴로 분위기가 바뀐 흥국생명. 그런데 최근 열린 공식 행사에서 또 하나의 조용한 변화가 감지됐는데요. 오랜 시간 팀을 지켜온 한 베테랑 선수가 다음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암시하는 발언을 남긴 것입니다. 바로 베테랑 미들 블로커 김수지였죠. 특별히 주목받지는 않았지만 팀 내부에서도 의미 있게 받아들여지는 분위기였는데요. 지금까지 중심을 잡아주던 인물이 스스로 끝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흥국생명의 새 시즌 구상에도 미묘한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누구보다 팀을 잘 아는 그 선수의 입에서 직접 나온 말이었기에 팬들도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게 되었는데요. 과연 그녀가 남긴 메시지의 의미는 무엇이며 흥국생명은 어떤 방향으로 달라지게 될까요? 흥국생명은 이제 김연경 없는 첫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통합 우승이라는 화려한 성과를 남긴 뒤 팀의 중심이었던 김연경이 은퇴를 선언했고 그 자리는 쉽게 채워지지 않을 만큼 상징적인 위치였는데요. 하지만 구단은 빠르게 움직였죠. 마르첼로 아본단자 감독과의 결별 후 JT 마블러스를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다케시타 요시에 감독을 선임했고 훈련 체계부터 분위기까지 새롭게 바꿔가고 있습니다. 다케시타 감독은 흥국생명은 강팀이다. 이제는 작년과는 또 다른 팀으로 나아가야 한다 고 단언하며 빠른 플레이와 콤비 배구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기존 선수들 역시 새 시스템에 적응하고 있으며 김연경의 공백을 모두가 함께 채우겠다는 각오로 임하고 있죠. 세터 이고은은 부담감보다는 훈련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메우겠다고 밝혔고 김수지 역시 그동안은 중심 선수를 기둥 삼아 움직였다면 이제는 그 몫을 모두가 나누는 배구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단순한 기술 변화가 아닌 팀 전체의 운영 철학 자체가 새롭게 바뀌고 있는 것인데요. 흥국생명이 새 시즌을 맞아 내세운 키워드는 분담과 조직력이며 이는 김연경 없는 시대의 첫 단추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각오 역시 예년과는 사뭇 다른데요. 그동안 김연경이라는 절대적인 기둥이 존재했던 팀에서는 자연스럽게 그녀를 중심으로 플레이가 구성되고 다른 선수들은 보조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구조였죠. 하지만 이제는 그 중심축이 사라졌습니다. 각자의 책임이 더욱 커졌고 경기 외적인 태도부터 기술적인 디테일까지 모든 부분에서 변화가 불가피해졌죠. 세터 이고은은 새로 부임한 다케시타 감독의 배구 스타일에 대해 빠른 템포의 콤비 배구를 강조하신다 고 설명하며 감독님이 원하는 방향에 맞춰 훈련을 통해 맞춰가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이 말에서 엿볼 수 있는 건 단순한 경기 전략의 변화가 아니라 팀 전체가 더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구조로 개편되고 있다는 점이었죠. 이런 움직임은 다케시타 감독의 철학과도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다케시타 감독은 일본 JT 마블러스에서만 무려 9시즌을 지휘하며 2번의 리그 우승, 3번의 준우승을 기록했던 인물입니다. 특히 2015 시즌 팀을 1부 리그로 승격시킨 이후 몇 시즌 상위권을 유지하며 조직력 배구의 대가로 평가받아왔죠. 그녀는 단순히 결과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팀을 만들어 가느냐가 더 본질적이다라는 말로 현재 흥국생명에서 추구하는 방향을 명확히 했습니다. 팀원들 모두가 자기 역할을 확실히 하되 한 명이 모든 걸 짊어지는 구조는 지양하겠다는 것이죠. 그 중심에는 코트 안팎에서 선수들의 주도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김연경이라는 선수가 있을 때는 자연스럽게 그를 중심으로 분위기나 플레이가 흘러갔지만 이제는 서로가 서로의 중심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인지 인터뷰에 나선 김수지나 이고은 등의 멘트에는 이전과는 다른 결의와 책임감이 묻어났죠. 김수지는 감독님이 훈련 틀을 명확하게 잡아주시고 선수들이 스스로 이해하고 맞춰가는 과정이 인상 깊다 며 다 함께 만들어가는 시즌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선수 스스로가 플레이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시즌이 도래한 것입니다. 여기에 다케시타 감독의 시스템은 디테일에서도 차이를 보이는데요. 하루를 빠르게 시작해 집중도 높은 훈련을 마무리하는 식의 루틴을 도입하며 체력 분배와 회복의 균형을 맞추고 있고, 무엇보다 콤비네이션 배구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포지션 간 유기적인 움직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흥국생명이 개인 기량 중심의 파워 배구였다면 이제는 조직력 중심의 패턴 배구로 탈바꿈하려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김연경의 부재를 메우는 전략을 넘어 아예 팀의 체질을 바꾸는 대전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흥국생명 내부에서는 젊은 선수들의 성장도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는데요. 김다운, 정윤주 같은 신예 선수들은 김연경의 부재 속에서 더 많은 기회를 부여받을 가능성이 높아졌고, 기존 주전들도 포지션 변경이나 출전 타이밍에 있어 유연한 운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김연경이 모든 라인을 통제했다면 이제는 세터 공격수 간의 콤비, 센터와 리베로의 블로킹 디그 연계 등 팀 전체의 연결고리를 더 매끄럽게 다듬는 데 집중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시스템 변화는 외국인 선수 구성과도 맞물려 있는데요. 새 시즌 흥국생명은 외국인 선수의 기량뿐만 아니라 전술 소화력, 팀워크 적응력을 철저히 기준 삼아 선수를 선발하고 있고, 이 역시 다케시타 감독의 철학이 반영된 부분이죠. 단순히 강한 스파이크를 때릴 수 있는 선수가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고 이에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자원이어야 한다는 조건이 붙었습니다. 김연경의 공백은 분명 큽니다. 하지만 흥국생명은 그 공백을 메우는 방식을 누군가 또 다른 김연경을 찾자가 아니라 모두가 조금씩 김연경의 역할을 나누자로 접근하고 있죠. 그리고 그 중심에 다케시타 감독과 변화에 적응하고 있는 선수들이 서 있습니다. 지금의 흥국생명은 김연경이라는 거대한 산을 넘고 있는 중인데요. 하지만 그 산 너머 단단한 팀워크와 새로운 스타일의 배구가 기다리고 있죠. 이제 남은 건 이 시스템이 시즌 중 어떤 성과로 이어지느냐입니다. 이번 시즌은 흥국생명이라는 팀이 새로운 정체성을 어떻게 쌓아갈 것인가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흥국생명의 변화는 단지 외국인 선수나 감독 교체만으로 그치지 않는데요. 팀 내부에서도 세대 교체의 흐름이 점차 뚜렷해지고 있죠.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이 바로 베테랑 미들 블로커 김수지입니다. 무려 20년 가까이 한국 여자 배구 무대에서 활약해온 그녀는 처음으로 은퇴를 암시하는 발언을 직접 내놓았습니다.
김수지는 흥국생명과의 계약이 내년까지라서 그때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일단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담담한 어투였지만 오랫동안 배구계를 지켜봐 온 팬들에게는 결코 가볍지 않은 의미로 다가온 순간이었죠. 김연경이 은퇴하며 떠난 자리를 이제 김수지마저 마지막 준비를 시작하고 있다는 것. 이것은 흥국생명뿐 아니라 한국 여자배구 전체에 있어 한 시대의 종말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음을 시사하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발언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은퇴 예고가 아니라 자신의 마지막 시즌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에 대한 자세가 녹아있기 때문인데요. 김수지는 올해는 김연경의 빈자리를 모두가 나누어 메워야 하는 시즌이다. 나 역시 남은 시간 동안 그 몫을 다하겠다고 말하며 자신이 맡은 역할에 책임감을 드러냈습니다. 누군가는 조용히 물러나기를 선택하지만 김수지는 마지막까지 팀의 중심에서 책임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드러낸 것이죠. 흥국생명은 이제 팀의 기둥이었던 김연경을 떠나보내고 또 다른 중심축 김수지와의 작별도 준비해야 하는 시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김수지는 단지 떠나는 선수가 아닌 팀의 정신적 고리를 마지막까지 잡아주는 버팀목 역할을 자처하고 있죠. 김수지의 마지막 각오, 그것이 흥국생명의 새 시즌을 이끄는 또 하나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